늑대는 자연 속에서 강한 조직력과 사회적 유대를 바탕으로 살아가는 동물입니다. 깊고 예리한 눈빛, 강인한 육체, 그리고 단합된 무리 생활은 늑대를 단순한 야생동물이 아닌 복잡한 사회적 존재로 만듭니다. 이번 글에서는 늑대의 삶과 사랑, 조직, 그리고 사회생활에 대하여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1. 늑대의 삶은 치열한 생존 경쟁입니다. 늑대는 북미, 유럽, 아시아 등의 초원과 숲, 툰드라 지역에서 살아가며 매 순간 생존을 위한 도전을 맞이합니다. 강력한 사냥꾼이지만 사냥은 언제나 성공하는 것이 아니며, 이들은 조직적인 전략을 통해 사냥을 수행합니다. 주요 사냥 대상은 사슴, 엘크, 무스, 바이슨과 같은 대형 초식동물입니다. 늑대는 개별적으로 사냥하기보다는 무리 중 약한 개체를 골라 사냥감으로 정해지면 협력하여 탈진시키는 전략을 사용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늑대가 사회적 동물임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늑대는 계절 변화에 적응하여 살아갑니다. 겨울에는 두꺼운 털을 유지하고 여름에는 가벼운 털로 갈아입으며 발바닥에는 특수한 패드가 있어 눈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늑대는 변화하는 환경 속에서 생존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을 이어갑니다. 2. 늑대의 사랑은 헌신과 유대입니다. 늑대는 평생 한번 정해진 짝과 함께하는 충실한 동물입니다. 단순한 번식 파트너보다는 인생을 함께하는 동반자로 서로를 보호하며 새끼들을 함께 양육합니다. 늑대 사회에서 짝짓기는 신중하게 이루어지며 강한 유대가 형성된 개체들끼리 오랜 기간 짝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짝을 이룬 늑대들은 서로에 대한 애정을 다양한 방식으로 표현합니다. 코를 맞대거나 서로의 털을 손질해주거나 함께 시간을 보내며 신뢰를 쌓아갑니다. 또한 늑대는 음성 신호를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데 낮은 으르렁거림이나 부드러운 울음소리는 애정 표현의 일부로 해석됩니다. 늑대 커플은 단순히 한 쌍만의 관계로 끝나지 않고 무리 전체의 결속을 강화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이들은 번식기 동안 서로를 보호하며 새끼가 태어나면 함께 양육에 힘씁니다. 늑대 새끼는 태어나자마자 무리의 보살핌을 받으며 부모뿐만 아니라 형제, 삼촌, 이모와 같은 다른 무리원들도 양육에 참여합니다. 늑대 부모는 새끼들에게 사냥법을 가르치고 사회적 규칙을 익히도록 돕습니다. 성장 과정에서 놀이를 통해 협동과 경쟁을 배우며 성체가 되어서도 무리의 일원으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준비됩니다. 이러한 헌신적인 양육 방식은 늑대 사회가 강한 유대감과 협력 속에서 유지됨을 보여줍니다. 가족 중심의 생활 방식은 늑대 사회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늑대의 사랑과 헌신은 단순한 생존을 넘어 무리 전체의 존속과 강한 유대감 형성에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3. 늑대의 조직은 엄격한 계급 구조입니다. 늑대 무리는 철저한 계급 구조를 따르며 알파, 베타, 오메가로 구성됩니다.
알파 늑대의 활약입니다. 무리의 지도자로서 사냥 전략을 결정하고 무리 내 질서를 유지하며 짝짓기에서 우선권을 가집니다. 일반적으로 한 쌍의 수컷과 암컷이 알파 역할을 수행합니다. 베타 늑대의 역할입니다. 알파를 보좌하며 필요할 경우 지도자 역할을 대신 수행하는 개체입니다. 무리 내에서 중요한 중간 관리자로 기능합니다. 오메가 늑대의 역할입니다. 가장 낮은 계급에 속하며 무리 내 갈등을 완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때로는 다른 늑대들에게 괴롭힘을 당하기도 하지만 무리의 균형을 유지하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이러한 계급 구조는 늑대 무리가 효과적으로 협력하고 생존할 수 있도록 돕는 핵심 요소입니다. 4. 늑대의 사회생활의 협력과 소통입니다. 늑대는 다양한 방식으로 서로 의사소통하며 무리 내 질서를 유지합니다. 울음, 하울링은 먼 거리의 무리원들과 소통하거나 영역을 표시하는 중요한 수단입니다. 또한 다른 무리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달하기도 합니다. 몸짓과 자세, 귀와 꼬리의 움직임, 몸의 자세 등을 통해 감정을 표현합니다. 꼬리를 높이 들고 귀를 세우면 자신감을, 꼬리를 내리고 귀를 접으면 복종을 의미합니다. 입술을 당기거나 이빨을 드러내며 위협을 가하고 상대방의 입을 핥으며 애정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늑대는 섬세한 소통 방식을 통해 무리 내 관계를 조율하고 협력합니다. 5. 늑대와 인간의 관계입니다. 늑대는 인간에게 두려움과 경외의 대상이 되어 왔습니다. 많은 문화에서 늑대는 용맹하고 강인한 존재로 여겨지며 신화나 전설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차지합니다. 그러나 가축 습격 등으로 인해 박해를 받아왔으며 한때는 멸종 위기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최근에는 늑대 보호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이들의 생태적 중요성이 다시 조명되고 있습니다. 늑대는 초식동물의 개체수를 조절하는 중요한 포식자로서 자연 생태계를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6. 늑대에게 배우는 교훈입니다. 늑대는 단순한 야생동물이 아니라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주는 존재입니다. 가족과의 유대, 팀워크, 리더십, 생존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은 인간 사회에서도 중요한 가치입니다. 늑대가 보여주는 헌신과 협력 정신은 공동체 생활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태도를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늑대는 오랜 시간 인간과 공존해왔으며 앞으로도 자연 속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들의 삶을 이해하고 보호하는 것은 곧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을 지키는 일이기도 합니다.